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교독하는데 제가 먼저 이십팔 절을 읽고 마지막 사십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에게 대한 우리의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죠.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셨다. 그분은 나의 인생의 주인이요 나의 삶의 왕이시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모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셔서 오늘 이 시대에 이 자리에 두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바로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세상에 알리고 전하도록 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주의 복음을 힘있게 또 담대히 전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면이지요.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이제 잡혀서 빌라도, 총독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총독의 이 관저로 끌고 가서 예수님을 총독 관저로, 관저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문 밖에 대기하면서 예수님을 고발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이 빌라도와 또 예수님과의 이 대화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지금 이곳에 오게 되셨는지 빌라도가 묻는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주님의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오늘 그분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 여러분들에게 또 어떤 메시지로 다가오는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 오늘 우리는 그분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그 나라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이 내용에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총독의 관저로 끌고 갔는데 이상한 장면입니다. 어떤 부분이 이상한 장면이냐면 총독 관저에 유대인들이 들어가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이 그 총독 관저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뭐냐 하면 그들이 유월절 만찬에 참여하기 위해서였어요. 총독 빌라도는 이방인이죠. 그렇죠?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정결하게 온전하게 지키려면, 그렇죠? 율법에 따라서 이걸 다 지켜야 하는데 유대의 정결 규례법에 따라서 그들이 철저하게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준비했어요. 이 빌라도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방인과 접촉하는 것은 곧 부정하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 유대인들이 이 빌라도에게 빌라도와 접촉하지 않기 위해서 그의 관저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을 이렇게 총독 관저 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이 내용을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과 문 밖에 서 있는 유대인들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묻고 또 묻는 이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건 대단히 좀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총독이 가만히 있어서 가만히 자리에 앉아서 어떤 신문을 하고 뭔가를 결정을 해야 하는 그런 위치인데, 이 총독 빌라도가 오히려 예수님과 유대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묻고 있는 이런 조금 이상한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빌라도가 이 유대인들에게 묻지요. 도대체 무엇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너희가 무슨 죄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묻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우리가 행악자를 데려왔습니다. 행악자. 정말 이, 악, 이 행악자라고 하는 것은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말인데, 이런 악한 자를 우리가 잡아왔는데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니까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는 거지요. 이 사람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당신 알고나 있습니까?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특정한 죄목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사람은 그냥 악한 자다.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가 당신께 데려오지 않았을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좀 어처구니 없는 대답입니다. 빌라도가 가만히 상황을 살펴보니까 이 로마의 법으로는 이 예수라고 하는 이 사람을 재판할, 그리고 어떤 거기에 따른 뭔가를 결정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발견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에게 빌라도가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해라. 아마도 빌라도는 지금 이 사건을 유대인들 사이에 일어난 어떤 정치적 싸움, 정치적 알력의 싸움이라고 그렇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유대인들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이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여기에 그들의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데려온 목적이 뭡니까? 예수님을 죽이려는 거예요. 로마 권력에 의해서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것이에요. 빌라도가 너희 법대로 처리하라 하니까 우리는 그를 죽일 권한이 없다고 그렇게 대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연하죠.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로마에 압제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사람을 처형하고 하는 이런 사형을 집행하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권한이 없던 것이 맞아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빌라도, 권력의 힘을 사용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기들이 직접 손에 피를 묻힐 수가 없는 이유는 분명해요. 이제 유월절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월절이 지나고 나면 혹시 기회가 없을까? 이 예수를 빨리 제거, 제거하고자 하는 그런 음모가 여기서 보이는 것이죠.
참 뭐랄까요? 자기들은 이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부정하지 않고 정결하게 그 명절을 지키려고 안간 힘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는, 예수님을 고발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 여러분 어떻게 보이십니까? 참 가증스러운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 했어요. 유대인들의 목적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한 그 내용처럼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하는 말씀인데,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제거하는데 예수님을 제거하는 그 죄목으로 가장 합당하고 많은 이 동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그 죄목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으로 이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확실하고 다른 어떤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수 있는 죄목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바로 이 말씀에, 신명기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하려는 거였어요. 일종의 자기들의 선택과 자기들의 이런 판단이 옳았다, 맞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예수님은 십자가에, 나무에 달려 돌아가셔야 했던 거죠. 그런데 사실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이 모든 이 과정이 인간의 음모와 계획과 술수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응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가 이루어지도록 하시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인간 편에서, 예수님을 고발하는 자들의 편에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 그리고 그들의 목적을 이루는 수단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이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어 마땅하다라고 하는 이 누명을 씌워서 제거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이러한 인간의 음모와 술수에 의해 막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초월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자기 백성의 모든 죄와 하나님의 저주를 온몸에 다 받으시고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이 맥락 속에서 볼 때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을 만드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이 사실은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을 창조하는 사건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빌라도와의 대화 속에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 그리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뒤에 이어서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왕이셨다는 점을 확인하게 돼요. 세상의 그 어떠한 왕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상징인 십자가에 달려 죽는 왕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빌라도가 이런 상황이 진행되는 것을 쭉 지켜보면서 예수님께 또 묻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마도 빌라도의 눈에 비춰지는 예수님의 모습은 유대인들 간에 이루어진, 일어난 이런 정치적인 싸움 속에서 예수님이 일종의 유대인의 어떤 지도자, 리더로 서고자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일어난 어떤 싸움 사건이라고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이 질문, 이 질문은 사실 조금 바꾸어서 질문을 하면 내가 로마 정부에 대항하는 일종의 쿠데타를 일으키는 그런 군사 지도자냐, 이런 뉘앙스를 담고 있는 질문이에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것은 너가 로마 정부에 대항하는 자야 아니야, 이 질문이란 말이죠. 빌라도에게 중요한 관심사는 딱 그거 하나예요. 유대인들이 자기들끼리 뭐 어떤 일을 하고 뭐 문제를 일으키고 싸우고 이거는 별로 관심사가 아니에요. 이 빌라도는 로마 정부에 속한 자였기 때문에 정부에 반하는 일을 이 사람이 하느냐 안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문제였다는 거죠. 로마의 정부의 위협적인 존재의 여부가 빌라도의 관심사였어요. 그래서 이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질문은 바로 그 질문이에요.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내 나라는 하시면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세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 이야기를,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사실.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서 유대인들로 하여금 나를 이렇게 넘겨지지 않게 했을 것이다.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세요. 분명히 예수님은 빌라도의 질문에 왕이냐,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질문에 내 나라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내 나라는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지금 로마 정부에 대항하고 군사적으로 뭔가 액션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세상 나라, 세상 정부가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잡으러 한 무리들이 찾아왔잖아요. 이제 군사들을 데리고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무력으로 대항하려고 하는 이 제자를 향해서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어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
주님께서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주님은 천사를 동원해서라도 이 상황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나라, 예수님이 지금 추구하는 그 나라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요. 만약에 그렇다면 예수님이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나라를 추구하는 분이라면 지금 이렇게 빌라도 앞에 순순히 잡혀와서 신문을 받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미 싸워도 이미 싸웠을 거예요. 이미 총칼을, 뭐 총은 없었지만 칼을 들고 저 게릴라, 게릴라전을 펼치면서 여기저기서 봉기를 일으켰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왜요? 우리 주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나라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스스로 목숨을 구할 수 있으셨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그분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들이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이 모든 과정을 순수히 하나님의 뜻에 맡기셨던 거죠. 예수님께서 빌라도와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또 명확하게 밝혀주세요. 나는 이 땅에 태어난 이유, 내가 이, 이 지금 십자가라고 하는 이 사건을 앞에 두고 있는 이유, 이것은 바로 진리에 대해 증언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진리에 대하여 내가 증언하기 위해 이 땅에 왔다. 이 요한복음에서 사용되는 진리라고 하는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시고 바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가리키는 표현, 그 단어가 바로 진리라고 하는 단어예요. 진리에 속한 자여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빌라도에게 이야기하세요. 다시 말해서 빌라도가 이야기하는 나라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나라가 전혀 차원이 다른 나라라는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듣고 빌라도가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또 묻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 진리가 뭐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목적을 설명하시면서 삼십칠 절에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다라고 하실 때 그 진리, 이 진리는 그 진리예요. 그 진리. 다시 말하면 그 진리라는 말 앞에, 헬라 단어 앞에 정관사, 영어로 표현하면 the라고 하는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진리, 그 진리. 이 그 진리는 복음의 진리를 가리켜요. 인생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가리키는 진리가 바로 그 진리예요. 그런데 빌라도가 지금 묻고 있는 진리가 뭐냐라고 할 때 이 진리는 앞에 그런 정관사가 붙어 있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해하는 세상적인 의미에서의 진리, 그걸 가리켜요. 인간이 열심히 애쓰고 노력해서 추구해서 발견하고 얻어내는 지식, 이런 차원의 진리가 빌라도가 묻고 있는 진리라는 단어의 뜻이에요.
세상의 지식으로, 세상의 권세로, 또 사람의 노력으로 이 복음의 진리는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람이 추구해서 얻어지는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오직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 들어있는 사람이어야만 이 진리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기 백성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 되셨습니다. 그들을 영원한 생명과 진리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왕이심을 증거하고 계시는 거죠. 빌라도의 신문 앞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또 오늘 이 빌라도와의 이 신문 대화 과정 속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구속해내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십자가의 그 고난을 통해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구속해내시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이 되었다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향하게 합니까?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장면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눈을 하나님 나라로 돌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 땅의 가치와 이 땅에 속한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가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방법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표현을 해요. 우리는 이방인이다. 혹은 어떤 분들은 외계인이다. 외계인. 외계인이라는 표현이 이제 우리 한, 우리 표현으로는 좀 익숙하지 않지만 어색하지만 영어 표현에 그런 표현을 해요. 에일리언, 영화 제목이기도 하죠. 에일리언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레지던트 에일리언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낯선 외계인, 이방인 이런 의미를 가리켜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뭐냐? 이 세상 나라에 속해 살고 있지만 그러나 여기가 우리의 거주지 본거지가 아니라 어디이다? 하나님 나라다. 그렇죠? 하나님 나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새롭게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날마다 인식하면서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온갖 고통과 온갖 수모를 다 겪으시고 불합리한 세상, 죄악으로 오염된 세상을 하나님의 진리로 맞서 싸우시면서 택하신 자기 백성을 구원해 내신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제 남은 이제 오늘 또 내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심을 우리가 생각하게 될 것인데, 이 남은 이 고난주간의 시간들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생명 주심으로 내가 새 생명 얻게 되었구나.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새롭게 창조되었구나. 그러니 이제 나는 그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하는구나 라고 하는 이런 확신과 믿음의 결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진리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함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내가 받아야 할 저주, 내가 받아야 할 심판, 그것을 대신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주님만이 진리와 생명으로 가는 유일한 길임을 증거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옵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그분의 영원한 나라 백성으로 삼으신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를 바라며 소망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진리 가운데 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과 더불어 기도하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니다.